하, 진짜 씨발, 점수 언제 올리냐 진짜. 일어나 이 개새끼들아. 나 홀로 밤새니까 심심하잖아. 구독 좀 눌러줘요. 에? 아 근데 이게 내가 그 다른 포지션 할 때 이게 솔직히 정글이나 미드 하면은 정글은 당연한데 미드 해도 이, 이지랄 삼백 판하고 플레 삼에 있는 경우는 <laughs> 당초에 없었거든. 원딜은 그냥 존나 못하나봐.
퍼스트 블러드.
어, 야, 스타트 너무 좋다. 어, 사랑해.
적을
어, 스타트 좋다. 어, 좋아, 좋아.
발사 대기 중.
어떻게 그러냐, 씨발년아, 진짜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아니, 딜 왜 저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만 정신 차려. 이게 약간 혼돈스러운 와중에도
장비 업그레이드.
호랑이 굴에 가도 <laughs> 정신만 차리면 된다고.
기억을 삭제해봤자
정신 차리기 힘든 씨발 새끼들 지금 막 여기서 흔들리면 안 돼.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아우 씨발 캐릭 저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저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됐다, 이겼다 이건. 아 이겼다. 아 어 쏘리 나이스. 아 진짜 와. 아 부캐들 고맙다. 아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 미션 무시한 거야 서준석 씨발 병신 같은 새끼야. 하, 어 서준석 왔었어? 어 어서와. 아까 그 별풍선 음, 인사하면 백 개 그거. 어 그거 주고 킬당 오십 개도 어, 바로 이어갈게. 음, 어서와. 주말 잘 보내고 있지? 어, 오늘 또 차분히 방송 보도록 부탁해. 자, 백 개 이제 쏴야지. 칠십 개? Good. 그 오늘 여기까지 하자.
서준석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 서준석, 아 벌써 백 개 진짜 고맙다.
막판에.
아, 아니 근데
아스펠 기욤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그냥 가.
허 여기서 이기는 사람 쪽으로 갈게. 아, 아 근데 막판이야. 근데 막판이면 그냥 하자.
서준석님 별풍선 백칠십 개 감사합니다.
허허.
막판에 샤끼야.
아 근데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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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으로 막 대결하고 이런 거 나 이제 싫어하는데. 졌나?
아스펠 기욤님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 내가 함 속아준다.
아 이런 대결 안 좋아, 진짜 안 좋아하는데. 서준석님 그 그냥 지면 고자가 맞아. 아, 저 정도 자존심이면 고자가 맞지.
그러면 저 서준석님 거 칠십 개는 빨아야지. 아, 미션은 그대로 이어가는 거죠. 먹을 건 먹고 가야지. 고? 서준석님 고자된 기념으로 어, 킬당 백 개 갑시다 그냥. 예? 남자답게 이렇게 합시다. 데스는 마이너스 백까지 가. 킬당 칠십 개 쪼다새끼처럼 그렇게 하느니 킬당 백 개 데스 마이너스 백, 이게 맞아. 아, 이렇게 하는 게 오히려 덜 쏘게 될 확률이 더 높아. 아, 이게 맞아. 오히려 이게 쪼는 맛도 있고. 이렇게 합시다.
서준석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니 스파 동생한테 빨고 싶냐?
이렇게 가? 그럼 기왕 할 거면 백오십, 백오십으로 가. 아, 백 개는 좀 흔해. 그게 맞아. 아니면 이렇게 할래 그냥? 이백에 데스 삼백 하고 마이너스 시 치킨. 아, 이, 이거 어때? 남자답게 이렇게 가든가. 먹을 거면 나도 크게 먹고, 아니면 나도 마이너스 되고 약간. 아니 승리시 아니야. 아니 갑자기 승리시 달면 안 돼. 아니 이거 안 돼. 존망 팀 게임이라서 안 돼 이거. 갑자기 승리시를 걸면 안 돼. 승리시가 국룰이야? 나 대한민국, 대한민국 국민 안 할래 그럼. 아니 씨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내가 저거 터칠 수가 없었다 이거. 아,
내 쪽으로 붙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서준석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프리카 비싸다 잘해라.
적 더블 kill. Triple kill.
인간다움을 위해. 정신이 번쩍.
아, 나 집중. 씨발 개빡 집중. 집중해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의 과거를 빼앗아가게 두진 않겠어.
아니, 뭐 어쩌라는 거야? 왜 저러는 거야? 아, 저거는 하나 따도 무조건 주, 아니 하나를 따도 만약에 내가 무조건 죽을 각이라서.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복종을 거부한다면 넌 인간인 거야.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 더블 kill.
불쌍한 녀석 같으니 기억은 단순히 영과 일로만 쓰여지는 게 아니야.
제압되었습니다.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 내가 거기 어떻게 넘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 땀 한 땀 한 포인트 한 포인트 따가보자. 응?
인간다움은
쟨 또 씨발 어디가 또 뭐 이렇게 불이 나게 어디 씨발 뒤절, 뒤질라고 날라가.
재회할 때마다 새로운 마음.
아, 아니 이거 사백오십 개 이, 이따위 거 먹으려고 시작한 게 아닌데. 아, 이게 약간 활력이 도는 게 있어. 방화동? 뭐 어쩌라고 씨발 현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통신 상태 양호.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모두 무너뜨리리.
<laughs> 아이씨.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야 잠깐만, 이거 욕설 잠깐만. <laughs> 설마. 아니 <laughs> 아니 씨.
타격을 전화. 조준 완료. 자, 한번 해볼까?
퍼스트 블러드.
아, 이거 알리 죽었다.
시야 내 목표 포착. 후, 이제 맞좀.
어우 다행이다. 와.
전투 개시.
적을 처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진 침투 중.
포탑 방패가 곧
아, 이거 어떻게 써야 되냐. 아, 아, 마나 없는 게 좀 아쉽네. 좀 빨리 잡을 수 있었는데.
머리를 들이시네. 일대 사격 개시. 행복 따위 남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진짜 씨. 어, 나 처형이네. 어, 다행이다. 와, 와, 존나 아깝다. 야, 그걸 왜 걷다 쓰니? 야, 잠깐만. 야, 야, 이거, 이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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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왜 나대고 있어, 오리아나는?
되었습니다.
아니, 이거 왜 나대고 있는겨?
있어.
아니, 이거 왜 나대고 있는겨? 아, 족같네. 아니, 씨발, 이거 하면 안 되는데 왜 이렇게 핑을 찍어? 아, 아우, 이런 거 씨발 빨려 들어가면 안 되는데. 아, 아니, 이제 저거 왜 뺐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씨발.
오늘을 견뎌야 내일이 올 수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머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우선은 진짜 최대한 어, 올 때는 이런 텐션으로 방송 안 하기 위해서 텐션 좀 채워가지고 좀 올게. 음, 고생 많았다. 이렇게 하자. 어, 지금 이제 방종할 거니까 다 같이 어, 기분 좋게 강퇴당하면서 나가자. 어, 다들 오늘 다들 보느라 고생 많았어. 어, 인사 대신 강퇴로 할게. 손수 내가 이제 마중 나가는 거야. 자, 시작해보자. 잘 가고. 하.